안녕하십니까. 매일매일 상한가 급등 후보 종목 방송 시작하겠습니다. 자, 온, 먼저 지수부터 시작을 하겠습니다. 지수부터 확인해 드릴게요. 지금 보시는 거는 코스닥 지수고요. 어, 코스피 지수. 자, 이런 최근에 자, 이런 흐름에서 지금 이렇게 봉 몇 개로 한두 개로 또 좋은 흐름으로 바꿔버리죠. 그리고 코스닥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공포심리에서 봉 한두 개로 이렇게, 어, 다시 상승을 기대를 하는 희망을, 희망을 기대를 하는 이런, 어, 자리로 바꿔버렸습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는, 어, 지난번에도 하락할 때 얘기했던 것처럼 이런 구간이고, 어, 추가로 더 좋은 상승 흐름이 나올 수도 있는 그런 구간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최근에 이제 급락한 부분은 뭐 크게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이 급락에 대해서는 항상 이제 지난번에 이제 예견이 돼 있었어요. 이제 한번 많이 밀어놓고 다시 올라갈 건지 아니면은 적당히 밀어놓고 상승을 시킬 건지 이게 문제였는데, 지금 뭐 신용이 워낙 많이 있고 또 신용이 뭐 많이 그렇게 줄어들지를 못했어요. 한 일조도, 일조가량도 뭐 매도가 안 나왔기 때문에, 그래서 신용을 완전히 털어버리기 위해서는 여기 뭐 팔백 포인트, 칠백 포인트까지 밀어버려야 되기 때문에 그렇게 되면 시장이 아예 죽어버리죠. 비트코인 같은 경우도 조금 밀었다가 어느 정도 밀렸다가 이제 다시 급등이 나오는 것처럼 시장에 유동성 자금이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근데 지금 비트코인 쪽에 유동성 자금이 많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뭐 하루 도쭈, 도지코인 같은 경우는 하루 거래 대금이 뭐 거의 십일조 가량 되죠. 십일조 가량. 자, 오늘은 지금 한 칠조 정도 되네요. 칠조. 그리고 이더리움이 한 사조, 리플이 한 삼조. 자, 이 정도씩 거래 대금이 많이 나오기 때문에 지금 주식시장이 좀 약한 흐름이 있, 있기는 합니다. 그래서 비트코인 시장이 좀 죽어야 주식시장으로 이 자금들이 조금 유입이 될 것 같은데, 어쨌든 지금 신용은 많고 그 다음에 어, 공매도도 부활이 되고 그런 장에서 이제 공매도 같은 경우는 어, 공매도가 있어야 또 이제 헤지용으로 외국인들이, 외국인 자금들이 들어오기 때문에 어, 공매도가 꼭 나쁘다. 뭐 개인 투자자들한테는 이제 공, 형평성이 맞으면은 나쁜 게 아닌데, 이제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이제 그 기관과 또 개인과 형평성이 맞지가 않죠. 그래서 이제 공매도에 대해서 이제 불신이 많습니다. 어쨌든 우리한테는 뭐 불리한 상황이죠. 이제 거래 환경은.
그리고 오늘 이제 매동을 보시면은, 어, 코스피는 천억 정도 매도가 나왔고, 외국인, 어, 코스닥도 매도가 나왔습니다. 그 업종별로 보시면 오늘 철강이나 조선 쪽들이 굉장히 좋았었어요. 어, 코스피 같은 경우는 화학에 이제 많이 들어왔죠. 그 의약품 매도가 나오고, 전기전자는 뭐 꾸준히 계속 매도가 나오네. 그렇죠? 운수창고, 금융업 이쪽에 매수가 돌았고, 코스닥 같은 경우는 이제 아이티 쪽에 매도가 많이 나왔습니다. 그리고 제약 쪽에 이렇게 매도가 나왔고, 그래서 오늘 시장은 보시면은 철강이나 조선 쪽들이 가장 좋은 흐름이었고, 또 철강 쪽들이 굉장히 좋은 흐름이 많이 나왔습니다. 또 최근 뭐 원자재 가격 상승이 많이 나오고, 또 유가도 상승이 나오고 있기 때문에 원자재, 원자재 관련주들 뭐 최근에 뭐 목재 가격까지도 막 급등이 나온다고 하고 있죠. 그래서 이런 원자재 관련주들이 좋은 흐름이 나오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이제 첫 번째 종목부터 여러분들한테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자, 자, 첫 번째 종목은 이제 국일신동인데, 이제 구리 관련주죠. 구리. 구리 관련주인데, 구리는 이제 뭐 서원, 대창, 이구산업 정도 보는데, 이제 국일신동하고 그 다음에 대창. 대창도 좋은 흐름이고, 또 이구산업. 이구산업까지 보시면 되는데, 지금 현재는 뭐 대창이나, 어, 국일신동 정도만, 어, 보시면은 될 것 같아요. 국일 이격도로 보시면은 이제 가장 많이 수익을 낼 수 있는 종목은 이제 국일신동이고, 시총은 한 오백억 정도 되는 회사입니다. 그래서 국일신동, 그 다음에 이제 대창 두 종목 정도. 대창은 한 이천이백억 정도, 국일신동은 한 오백육십억 정도. 국일신동이 조금 더 매수하면은 이제 수익을 내기가 더 나아 보이죠. 자, 그리고 다음 종목은 이제 엘지 하우시스입니다. 엘지. 자, 엘지 하우시스 같은 경우는 이제 건축자재인데, 지금 매출은 뭐 다 잘 나오는 거로 알고 계시고, 그리고 지금 현재 팔천억 정도 되는 회사, 회사입니다. 그래서 엘지 하우시스는 이제 몇 번 소개를 해드렸었죠. 이 구간에서 한번 밀렸다가 이제 다시 올라가는 구간. 이 종목은 한번 밀리더라도 이제 이 구간에서, 어, 이 구간에서는 상승이 나올 만한 그런 구간이다 해서 엘지 하우시스 건축자재 관련주로 이제 소개를 해드렸었습니다. 그리고 다음 종목은 이제 동성화인텍입니다. 동성.
자, 동성화인텍 같은 경우는 얘도 보시면은 최근 전고점 부근에서 한번 밀렸다가 오늘 상승이 나오고 있죠. 조선 관련주, 조선 관련주로 이제 그 최근에 뭐 에스티엑스엔지, 뭐 에스티엑스중공업, 뭐 에이치에스디엔지 뭐 이런 조선 관련주들이 굉장히 급등이 잘 나오고 있어요. 그래서 지금 전고점 부근에서 돌파를 하고 있는 구간이기 때문에 얘도 동성화인텍도 한번 기대를 한번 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시총은 한 삼천구백억 정도 되는 회사고, 자, 자, 그리고 다음 종목은 이제 롯데손해보험입니다. 지금 현재 옐런이 금리 인상 발언을 했기 때문에 어, 보험주, 그 다음에 지주사 종목들이 좋은 흐름이 나오고 있어요. 롯데손해보험은 자, 롯데손해보험 같은 경우도 최근 어, 조정이 다 끝나고 이제 상승 추세로 돌리는 구간이고, 뭐 거래량도 조금씩 터지고 있습니다. 시총은 오천팔백억 정도 되는 회사고, 자, 한번 회사 실적을 볼게요. 자, 롯데손해보험은 시총이 오천억, 오천팔백억인데 매출이 뭐 한 네 배 정도 나오고 있죠. 그리고 어, 유보율은 한 이백 퍼센트 정도 이렇게 나오고 있고, 최근에는 어, 적자가 나왔네. 이천이십 년도. 그리고 그 금리 인상 관련주로는 어, 보험주나 아니면은 지주사들이 좋습니다. 그래서 어, 오늘 보면은 지주사 관련주들 뭐 신한, 최근에 뭐 신한지주나 신한, 신한, 신한지주, 자, 이렇게 급등이 나왔죠. 우리금융지주, 지주사 우리금융지주, 그 다음에 하나 금융, 지주 다 급등이 나왔어요. 이거 지난주에 제가 이제 관심 좀 가져보자고 했었는데 이 구간에서 한번 밀렸다가 이렇게 지금 다시 급등이 나오고 있는 흐름입니다. 지주사도 다 관심을 가져야 되고, 지금 음, 금리가 올라가면 이제 수혜를 받는 종목들이죠. 그래서 롯데손해보험을 이제 네 번째 종목으로 소개를 해드렸고, 그리고 다음 종목은 이제 엔아이스틸입니다. 지금. 자, 엔아이스틸 같은 경우는 이제 철강 관련주들이 다 급등이 나왔어요. 지금 계속 철강 관련주들이 좋은 흐름이 계속 나오고 있고, 뭐 지금 웬만한 철강주들은 다 급등이 나왔기 때문에 이제 뭐 잡을 만한 것들이 없어요. 그래서 엔아이스틸도 한번 관심을 가져보시고, 얘는 뭐 보면은 자, 얘도 매출이 어, 엔아이스틸을 한번 해드렸던 것 같은데 몇 번. 시총이 천육백억, 그 다음에 뭐 매출은 시총만큼 나오네요. 유보율도 뭐 괜찮고, 어, 흑자가 잘 나오고 있는 회사입니다. 그래서 최근에 뭐 원자재가 다 급등으로 인해서 뭐 철강, 구리, 뭐 유가 안 오르는 게 없죠. 그래서 엔아이스틸도 관심 가져보시고, 그리고 대형주 이제 다음 종목은 효성. 예전에 한번 소개를 해드렸었어요. 그래서 효성에 대해서 한번 소개를 해드렸었는데, 이 정도, 한 이 정도에서 소개를 해드렸던 것 같아요. 근데 지금 어느새 여기까지 올라왔죠. 그래서 효성은 시총이 이십이조 이천억 정도, 이제 지주회사죠. 이제 금융회사, 금융업이면은 뭐 지주회사입니다. 지주회사. 이조 이천억 이제 매출도 뭐 거의 시총만큼 나오죠. 이조 이천억. 그리고 유보율은 뭐 이천 퍼센트 정도 되는 그런 회사입니다. 자, 효성 같은 경우는 자, 어떤 사업을 하냐. 지주회사들 같은 경우는 이제 좀 틀리죠. 이제. 그래도 지주회사 같은 경우도 어, 사업을 하는 회사가 많기 때문에 이제 효성그룹이죠. 이제 효성그룹. 효성그룹주들이 다 잘 올라가고 있기 때문에 뭐 효성중공업, 효성 티앤씨, 효성화학, 효성첨단소재가 다 이제 지주, 지, 어, 계열사로 있는 회사고, 그다음에 이 최근에 보면은 효성 티앤씨 다 초급등 나왔죠. 효성 첨단소재, 그리고 효성화학, 효성중공업, 효성중공업만 빠졌네요. 다 계열사고 이제 효성이 지주회사다. 그래서 효성도 어 지금 계속 우상향 중이죠. 그래서 관심을 한번 가져보자. 지금 보통 효성 첨단 소재 같은 경우는 뭐 한 팔만 원짜리, 팔, 구만 원 정도 이 정도부터 시작을 해서 지금 거의 사십만 원까지 나왔죠. 사십만 원. 그러면은 뭐 다섯 배, 다섯 배 정도, 다섯 배 이상 나온 거죠. 근데 효성 같은 경우는 지금 보면은 구만 원에서 한 이십 퍼센트 정도 올랐죠. 아직 이십 퍼센트 정도 올랐기 때문에 충분히 더 먹을 수 있을, 어, 수익을 낼 수 있는 구간이 있다 보입니다. 그리고 다음 종목은 현대제철입니다. 현대제철 같은 경우도, 어, 철강 관련주들이, 철강주들이 계속 급등이 나오다가 지금 한번 밀렸죠. 밀리고 다시 이제 상승이 나오고 있는데, 전고점을 다 돌, 이런 흐름이 나오면은 다 전고점을 돌파를 하고 다시 상승이 나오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현대제철도 관심 종목으로 꾸준히 넣어두시고, 현대미포 같은 경우도 이렇게 같이 밀렸다가 오늘 양봉으로 다 켜버렸죠. 그리고 삼성 엔지니어링, 대형주들이 좋아요. 지금 큰 종목들이 삼성 엔지니어링도 이렇게, 어, 다 밀렸다가 다시 양봉으로 다 켜버렸습니다. 이렇게 이런 흐름이 나오면은 오히려 더 급반등, 급상승이 나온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다음 종목은 이제 펌텍코리아입니다. 펌텍. 자, 펌텍코리아는 이 세정제 관련주인데요. 시총이 한 이천오백억 정도. 예전에 세정제 대련이 한번 나와서 급등이 한번 나왔었는데 지금 좋은 추세로 이제 만들어 가고 있죠. 상승 추세를. 그래서 얘는 자, 시총이 천오백억, 시총이 이천오백억인데 매출이 한 이천억 정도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유보율이 어마어마하네요. 유보율이 이천, 이천십팔 년도에는 뭐 거의 만 프로 정도 됐었네요. 지금은 이천팔백 프로 정도. 좋은 회사입니다. 이제. 펌텍코리아. 어, 펌텍코리아 같은 경우는 화장품 용기, 그 다음에 뭐 주로 하는 사업이 화장품 용기네요. 화장품 용기. 그래서 화장품 관련주, 관련주들이 잘 올라가고 있죠. 그래서 세정제 관련주로도 엮여 있는데, 지금 화장품 용기, 연우, 연우 같은 경우도 화장품 용기죠. 제닉, 제닉, 뭐 이런 종목들 보시면은 굉장히 화장품들 잘 올라가고 있습니다. 화장품, 화장품 관련주들. 그래서 화장품 씨엠오 관련주들은 한번 지키, 잘 지켜보셔야 된다. 그래서 펌텍코리아도 지금 좋은 흐름이 잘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실적도 좋기 때문에. 자, 오늘은 그리고 여기까지 마무리를 하겠습니다. 지금 지금 제 목소리가 별로 안 좋죠. 지금 뭐 기운이 없어요. 지금 계속 몸 상태가 안 좋아가지고 계속 방송을 못해, 못하다가 오늘 여러분들 해드렸는데, 목소리가 좀 안 좋아도 아, 이해 좀 해주시고, 어, 구독과 좋아요 좀 많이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계속 컨디션이 안 좋아가지고 지금 종목도 잘 발굴을 못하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좀 이해를 해주시고, 어, 더 좋은 종목을 여러분들한테 소개하기 위해서 노력을 하겠습니다. 자, 고생들 하셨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좀 부탁드리겠습니다.